대관람차가 63빌딩만 해. 한 달 뒤 두바이에서 움직이는 250m 거인. 특이한 건축물들이 많은 아랍에미리트 두바이의 세계 최고 및 최대의 대관람차가 등장한다. 아인 두바이라는 이름이 붙은 이 관람차는 꼭 한 달 뒤인 다음 달 21일 운영을 시작한다. 아인 두바이와 미국 CNN에 따르면 아인 두바이는 높이 250m로 현재 세계 최고인 미국 라스베이거스 하이롤러보다 82m가량 키가 크다. 한국 서울에 있는 63빌딩과 높이가 비슷하다. 인공섬 블루워터스 아일랜드에 자리 잡은 아인 두바이는 2015년 5월부터 공사를 시작했으며 6년여 만에 사람들을 만나게 됐다. 크기가 큰 만큼 관람차가 한 바퀴 도는 시간도 길어 38분이 걸린다. 아인 두바이에는 48개 객실이 있으며 만석인 경우 총 1750명이 타게 된다. 객실은 일반 관람용뿐만 아니라 가운데에 바가 있는 형태도 있고 코스 요리를 즐길 수 있는 형태도 있다. 코스 요리가 나오는 전용 룸 승객은 두 바퀴를 이용한다. 요금은 130디르함부터 있으며 업체 측은 이미 예약을 받고 있다. CNN은 이 대관람차의 수명이 60년으로 총 30만 번 회전할 수 있다고 전했다. 이 건축물의 디자인을 맡은 영국 기업 WSP의 기술 책임자 데런 브룩은 풍속 44m도 견딜 수 있고 2475년에 한 번 있을 만한 지진도 견딜 수 있다고 말했다. 관람차 크기가 큰 만큼 아인 두바이 대지 면적도 일반 관람차의 4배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진다. 업체는 아인 두바이에 사용된 철재가 에펠탑보다 25% 많으며 철재 무게만 9,000톤이라고 밝혔다. 김주동 기자 이메일 주소. 저작권자 돈이 보이는 리얼타임 뉴스 머니투데이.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